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P. 자, P가 먼저입니다. P에서 주어진 식 Y는 0이 아닌 접선을 그을 때 X축이 아닌 어떤 접선을 그어서 접점 Q를 생각해서 거기에 수선을 발 내렸다. 그때 P의 X좌표가 이거다. 그때 T가 1일 때 R, 이 X축을 움직이는 속도가 이거다. 그때 K의 값을 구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자, P가 먼저니까 P를 소중하게 여겨야 돼. P라는 것이 3t의 세제곱 플러스 kt 제곱이래. P의 X좌표라고 하는 것이. 맞죠? 여기에서 Q에다가 그었대. 아, 보기가 싫어. 그죠? 그래서 Q를 알 때 우리는 접선에 대한 X좌표를 찾기가 쉽잖아. 그래서 Q라고 하는 것을 Q라는 녀석의 좌표를 임의로 KT 뭐 다 썼고 A, B 이런 거 안 썼죠. A, A 제곱이라고 두자. 그럼 얘를 미분하게 되면 Y'은 2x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뜻이겠고 Q에서 그은 접선 Y는 2a의 x 빼기 a 플러스 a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y는 뭐야? 2ax 마이너스 a 제곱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럼 이 녀석에 대한 x 절편을 구해보게 되면은 뭐가 돼? 2분의 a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따라서 그 2분의 a라는 것이 누구냐? P의 x좌표니까 요게 됐다라는 거야. 그렇죠? 자, 그때 R이라는 것이 X축 위를 움직이는 속도가 지금 T가 1일 때네. 맞죠? 잠깐, 속도가 저거다. R이라는 녀석이 뭔데? A잖아. P의 Q의 X좌표가 그냥 R이잖아. 그죠? 금마가 X축 위를 움직이는 속도가 T는 1일 때 속도가 이거다라 그랬거든. 그러면 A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6t의 세제곱 플러스 2kt 제곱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속도는 뭐지? 시간에 따른 변화잖아요. 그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된다는 거야. da는 18t의 제곱 플러스 4kt. 맞나요? 자, t가 뭐일 때? 1일 때. 그럼 18 플러스 4k가 무엇이다? 38이다. 그래서 4k라고 하는 것이 20이 나오는 거니까 k는 5라고 둘 수가 있겠네.